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형님.
아, 암송이도 안녕.
태명님. 태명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태명님 혹시 근데 하실 수 있는 그 미드 챔피언 뭐 있으세요?
나 진짜 내려치기 하는 게 아니라 암살자 진짜 골드급으로 쳐야 돼, 나 진짜.
그건 알고 있어요 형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너 나랑 정글 뜨자 그러면.
<laughs> 뭐하누?
미쳤다 돌았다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자, 여러분들 팀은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펀딩은 최대 500개까지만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자, 이거 뭐야, 8분, 8분이니까 13분, 14분, 14분까지만 받을게요.
네.
14분.
저 그냥 그럼 피오라 한 판 할게요.
오!
우와.
예, 클오라 대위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럴 때 또 가면 먹히지 않을까? 은근히 우리 판테온인데.
어디로 가볼까요?
아래로 한번 갈까요?
아래로?
네.
저희 쪽으로?
되게 뻔하게 한번 가볼까? 뻔하게 가도 먹힐 때도 있잖아요. 우리 판테온이 맨 앞에 가고 판테온 가고 뒤에 제라스.
맞춰서 갈게요.
판테온 가고 뒤에 제라스. 예, 가보죠.
Go go go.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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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대장 언니 go go go.
아이고 아깝다. 그냥 가요?
저 화면 설정하느라 내가 먼저 갔네.
하고 오죠?
예, 그만하죠, 그만.
네.
네. 저 선클럽을 할게요. 선 이름은 bottom 찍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그럼 저희 먼저 가 있을까요?
야, 우비야, 이거 말자 하면 서포 말자 하면 뭐 해야 되냐?
녹턴 보이죠?
네.
제가 드리블 할게요.
네.
암송이 저 위주로 많이 노릴 거예요 아마.
하게.
네, 암송이 올라갔고 위쪽 동선.
있을까요?
네, 뭐라고요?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알 수 있을까요?
녹턴이요?
갔다 갔다 갔다.
예, 제가 계속 찍어드릴게요. 이거 먹고 있어요 지금. 제가 미드 드리블 할게요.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싸워도 되고. 녹턴 풀 빠졌고. 녹턴부터 패도 돼요. 녹턴부터 패죠.
아리 노테.
녹턴부터 패죠. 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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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죠. 나 마무리! 됐어 됐어. Nice! Nice nice nice.
잘했어요 잘했어요.
암송이 아주 그냥 미드만 노려 아주 그냥.
와, 이거 이블린 크면 진짜 난리 나지.
그러니까 암송이 아주 그냥 나한테 맺힌 게 많아.
이거 상대 bottom 노플이라서 한번 놀만해요.
네, 좋아요.
네.
네, 이번에 라인 땡겨줘요. 자연스럽게 땡겨줘요.
저 인내까지 좀 끊기 어려워서 일단 앞에
지금 아리 쪽 찌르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판테온이 그냥 점화 그 풀 받고 그냥 예, 바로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저거.
네. 점화 돌았어요.
아리 6전에 은근히 한 콤이라.
치아 아세요?
자, 가볼게요. 붙어볼게요. 근데 이거 bottom도 붙어야 돼요. Bottom. 싸울 건 bottom도 붙어야 돼.
붙어줄게. 붙을 수 있어 혹시? 날라갔다.
내가 죽겠다, 이거.
아래 싸우고 있는 거야? 어디야? 가고 있거든요 일단.
여기 여기.
여기 녹턴 방금
아리 노플이야.
나도 가고 있어요.
개피예요.
내가 에코보다 빠르긴 해요.
녹턴 여기 이거 개피. 이거 봐주세요. 녹턴 개피.
예, 이거 쫓아야 되는데 그럼? 잠깐만. 티모부터 잡을게요.
네.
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이거 조심하시고
헬스도 너무 안 좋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에코 올 수도 있긴 했는데 에코 궁 점멸은 다 없고 일단.
저 집 갈게요.
아, 이거 녹턴이 잘 찔렀다.
이블린이 빨리 라인 밀어줘야 될 듯? 아니면 그거? 나이다!
나이스!
와, 이블린 완전 잘해.
나이스.
판테온도 지금 라인전 되게 잘하고 있고 한 번씩 어디 돌아다녀도 될 것 같아요 보다가.
진짜.
이거 에코 궁 없는 거죠?
네.
에코 궁 지금은 없어요. 저 그림자 없으니까. 근데 이제 곧 차긴 찰 거예요.
네.
오, 쉣. 왜 이렇게 잘해.
저 이거 가만히 좀 미드로. 근데 에코 궁 돈 거 같은데?
예, 지금 돌았어요.
가고 있어요. 저 뒤로 한번 빠져줄 수 있나? 제가 먹을게요. 죄송해요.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아주 좋아요 갱킹.
나이스.
이거는 솔로 이거 할까요?
드래곤 먹죠? 드래곤 먹죠?
네네. 미드 밀고 계실래요?
네, 먹을 수
제가
예.
있어요.
솔로 하고
저희 라인
예, 미드 녹턴.
좋아요.
밀어놨어요.
같이 와주실래요? 아리 내려온다.
아래 내려와요.
저 6렙이에요, 말자.
용 조금만 더 해볼 수 있나? 감사합니다.
언니 6렙이네? 너무 좋다.
아, 나 6렙이야.
이거 한번 찔러도 되겠다. <clears throat> 나 궁까지 있어가지고.
플래시도 있어요, 저.
녹턴 개패놨어요. 그 집 가야 돼요.
일단 빠질게요.
저 그냥 미드에 텔 쓸게요.
네.
<clears throat>
네. 홀링 좀 할게요.
네.
네. 이거 이제 우리가 못 먹게 할 수 있다, 슬슬.
녹턴 미드 간다. 궁이 10초라서 조금 위험하긴 잠시만.
예.
갈 것 같은데?
제가 그럼 살릴게요. 이블린 정글 도셔도 돼요. 그리고 블루 먹으셔도 돼요.
이거.
오케이.
네.
와, 이거 뭐야 갱킹 날카로운데?
죄송해요. 소리 없어.
오케이.
아, 근데 제가 이거 그러니까 제가 호응을 못했어요
죄송해요.
아하.
처음에. 그 점멸로 들어가실 거였으면 나도 들어갔어야 되는데.
와, 죽이네.
개오반데, 이거?
괜찮아요? 오. 와, 아깝다.
괜찮아요.
와.
아.
괜찮아요.
아, 녹턴이 변수네, 이거.
우리 그리고 이블린이 잘 큰 거라 예.
네.
괜찮아요 아직. 이블린이 세긴 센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나이스.
언니 잘하죠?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어이 뭐 킬 다 먹었어.
저도 가는 중. 저 궁지원 가능합니다.
좋아요. 그 정현님 이제 전선 약간 위로 올리면서 우리 전령도 좀 먹어보죠.
들어가는 가는
14분 전에.
털 빠졌다. 빠질게요, 빠질게요. 이거 녹턴일 수도 있어서.
네.
예, 전령각 좀 한번 보면 좋아요.
팀원 네, 지금 전령, 집 갔다가 전령 볼게요.
판테온이 계속 라인 밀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령각 나와요. 저도 미드 밀 수 있고.
선 여기 아래.
오케이, 녹턴 아래쪽.
녹턴 아래 바위에 먹는 중.
이거 다운 조심, 다운 조심.
아래쪽 포탑 hugging만 하고 있으면 돼요.
네.
제라스 조심하고 계속.
들어온다. 여기 들어왔어요.
예, 제라스 조심해요.
저 좀 뺄게요.
예. 예, 그냥 뒤에 포탑 hugging만 하고 있으면 돼. 이제 말자 내려가고 좋아요.
내려갈게요.
그리고 이제부터 bottom 그냥 최대한 당겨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녹턴이 갱갈 곳이 없어서
네.
네,
전령 바로 풀어야 될 것 같아.
스타 완전 개피야.
미드에 바로 풀어야 될 거야. 14분 전에. 예. 와우 와우, 센 거 봐.
언니 저기 개피거든?
빨리 밀어야 돼.
안 돼, 이거 시간
아, 개피야?
전령 쓰레기야!
안 된다. <laughs>
아, 이거를 쳐 못 박네.
녹턴 유배봐. 이거 밀어주면.
괜찮다.
그냥 빨리 밀어버릴게. 이거 스택 신경 안 쓰고.
여기 티모 왔고. 그 정현님 정비했다가 욕 먹을 준비하죠.
최대한 치자, 언니.
궁이 없어서 조금 위험하긴 한데.
이제 근데 슬슬 내려올 수 있겠다. 우리 둘이면 되죠, 언니
Nice nice
나이스!
궁 써도.
nice nice.
너무 잘했다.
예.
이제 슬슬 빠질게.
어차피 이블린도 내려와 주거든?
라인만 밀어주세요. 다 같이.
아, 여기 뒤에!
에코 바텀, 바텀.
Bottom이죠.
바텀, 바텀. 텔 가능 혹시?
저 출발은 할게요. 일단 bottom 쪽 출발은 할게요.
맞을 수 있나?
출발했는데.
길게 싸우면 저 가고 있거든요.
잡아도 되겠다. 나이스!
예.
아이고.
길게 싸우고 있나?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대박인데?
제발!
나이스!
근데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제발, 제가 좋다.
아니요.
일단 우리 다 같이 정비했다가, 그러니까 다 같이 이제 용으로 뛰죠. 용 먹죠.
네.
네.
아리테리어.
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쟤네 bottom 노릴 거예요. 하여튼 지금도.
네.
녹턴궁 빨라요.
네.
녹턴 미드밖에 탈 게 없는데 지금.
저희 약간 이제 슬슬 swap해도 될 것 같아요. 녹턴 더 피해 안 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 포탑을 깨고 swap하면 좋긴 한데 지금 조금 애매해요. 오브젝트 우리가 다 챙겨놨고 지금은 그냥 현상 유지가 제일 좋거든요.
네.
이블린이 bottom 녹턴 올 때 한 번만 역갱 쳐주면 될 것 같아요. 좀 눈치보다. 나도 tel 있고 에코도 tel 있어요. 아마 둘 다.
지금 타이밍에 밀었으면 딱 좋았긴 했는데.
티모 한번 가볼게요. 티모 가볼게요.
네. 저도 붙는 중.
네, 붙어볼게요. 티모. 이거 싸워도 돼.
나이스!
트타 점프 빠졌어.
대박.
트타 점프 빠졌어.
우와! 보여주나?
나이스!
궁 씹었습니다.
나왔다.
네, 어디야 어디야?
top이에요.
위야? 네.
어디에요? 안
top이요, top.
네.
보여요.
Bottom 밀자, bottom 밀자.
네, bottom 미시면 돼요.
네.
나 피오라 뭐지? 왜 이렇게 잘하지? 제가 피오라 수백 판 했는데 오늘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진짜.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다 잘하고 계십니다.
약간 녹턴.
잘 안 나와요 근데. 근데 그렇게만 해도 잡을 만한데? 오케이, 좋아요.
까비. 이거 안 되나?
아, 이것도 호흡이 좀 안 맞았다.
아,
또 나만 죽는 거야?
아,
여기! 제발! 아!
안 죽나 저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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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이게
한 번 맞으면 잡았겠다.
아, 죄송해요.
아니.
여기 녹턴 궁풀 됐어요. 조심, 녹턴 미드 조심해야 돼.
네.
녹턴
그 우리 한탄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막 지금 봐도 무는 애들이 없잖아요. 우리는 딱히 이블린만 좀 단독 행동이긴 한데 쟤네가 녹턴이 막 들어올 거거든요.
네.
에코랑 같이 알이랑.
네.
우리가 잘 받아치는 식으로 해야 돼요. 좀 뒤에 포지션 잘 빠지면서.
네, 저 초시계 하나 구매했어요.
아예 좋아요.
네.
좋아요.
네.
그리고 녹턴한테 물리면 위치 좀 알려주세요.
예, 그런 거 좋아요.
네.
여기 미드에 전령 풀었어요.
그거 막을 수 있나요?
못 막을 것 같긴 한데.
poking으로 한번 막아볼게요.
뚫려야 될 것 같아.
뚫리긴 하겠다.
뚫렸어.
네, 괜찮아요. 이제 슬슬 용 준비하면 되거든요. 슬슬.
네, 내려갈게요.
아예 좋아요.
용 40초.
녹턴 여기 있다.
녹턴
예.
네.
들어온다.
또 들어왔다.
좀 내주세요.
<laughs> 저도 이제 합쳐볼게요.
<laughs>
우리 시야 잡으면서 poking해야 되거든. 아, 버섯 밟는 거 조심하고 체력 관리 많이 안 될 거예요.
어, 여기.
그쵸?
여기 있어야겠네.
이런, 그러니까 예, 갑자기 순간적으로 각 보이면 무셔도 돼요. 그리고 잠깐만, 퇴각하죠?
아이고.
예, 퇴각하죠?
제가.
예.
아, 조심 너무 아프다.
그러니까 라인 먹죠. 예.
네.
저도 최대한 poking 해볼게요.
할게요.
그 아까 파이가 얘기했죠. 그 제어와드랑 핑크 많이 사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집 갖다 사고, 예, 그냥 이제 이블린 안 될 것 같아요.
네.
괜히 조심하고요. 조심하고 이럴 때 물리면 안 되거든요.
네.
이런 거 가도 되거든. 물 수 있으면 물어도 돼요. 아무나 물어도 돼.
들어오는 거 조심하세요.
예. 이제부터 받아치면 돼. 받아치면 돼. 천천히. 근데 최대한 뒤로 빠지면서.
네.
오케이, 이 정도만 해도 돼요. 판테온 어디 낙하 가능한가?
나이스.
이런 데 낙하하면서 좀 쫓아가면 이거 녹턴 쪽이나 아무데나 이런데.
낙할까요? 네, 낙할게요, 낙할게요.
판테온 떨어지거든. 앞으로 들어가. 앞으로 들어가. 나머지 뒤에 가줘요. 판테온 떨어진다. 가줘야 돼.
네, 가는 중.
판테온 봐줘야 돼. 좀 예, 같이 봐주면서 싸울만해.
네, 녹턴 보세요.
싸울만해요. 트리스타나 잡고 일단
네.
잠깐만, 이거.
최대한 버섯이다. 안돼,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가봤어요.
어머.
근데 not bad. 제라스 계속 지금 아 수학이 아니구나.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이블린이 여기서
네.
이블린 드리블 돼. 나 텔 있어. 나 텔 있어. 이블린 나 텔 있어요.
여기 아들.
가는
잠깐만, 여기 타면 되려나? 일단 눈치 좀 볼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먹자, 먹자.
여기 있다.
다 있어요.
어.
다 먹는다, 다 먹는다.
와, 다 잡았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아, 너무 좋아요.
나이스. 바론 가도 되려나? 안 되겠죠?
버스트 하면 각 나올 것 같아. 좋아요, 그런 오더. 가보죠. 한번 버스트 해보죠. 버스트 해보죠.
가볼게요,
네.
네, 갈게요.
가볼게요. 바로 갈게요, 그냥.
아야! 근데 잠깐만. 아, 너무 맞는다.
예, 바로 바론 쪽 가서 시야부터 좀 잡아주세요. 지금 잠깐만.
버섯 있으려나?
조심, 조심. 버섯 조심.
아, 무서워.
치는 척만 하고 오면은 말자가 빨아도 되거든요.
인정.
예, 일단 쳐볼게요. 오면은 말자가 바로 그냥 궁해봐요. 치다가 예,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온다, 온다, 올라온다.
치면서 아 이거 예, 그 바로 물어야 될 것 같아.
약간 위험하긴 한데.
물어야 될 것 같아. 지금 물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됐어 됐어.
우리 텔 뒤에 텔 조심하세요.
오케이, 딱 좋아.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설마 떴어요. 설마 떴어요.
예, 지금부터 아 그때 여기서
에코, 에코.
오.
지금 이거 싸울 수 있는데 싸울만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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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지 마요.
네.
위로 올라가면서.
좋아요. 아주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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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지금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이거
녹턴, 녹턴, 녹턴.
녹턴 오는 거 여기서가 중요한데.
나이스.
손 어딥니까?
아하. 아.
지금 잠깐만, 이거 되나?
나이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맞았나?
잠깐만. 오! 오!
된다, 된다, 된다.
피지컬 있어!
안 돼!
와!
아!
좋아요.
아!
완전 멋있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
제라스님 완전
아.
아주 좋아요.
멋있다. 아, 너무 멋있어요.
와, 근데 녹턴 세긴 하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세긴 세다.
네.
이거 말자 템 먹어야 되지?
나이스.
다음 템 리안드리 말고.
조냐 지금 가셔도 돼요. 조냐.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한 턴씩 핑퐁 우리 조냐 웬만하면 다 가시면 좋아요. 이제 바로 안 나오니까 이거 아깝거든요. 예.
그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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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떻게 된 거야?
안 돼.
쟤네도 뭐 빠졌어요? 많이 빠졌어요 혹시? 이거 물죠?
네, 아니요.
물죠?
네.
어떻게 돼가나요?
안 보여요.
어딨어 다.
어떻게 되거나요?
나이스!
제발.
아,
아, 아깝다.
가죠. 싸워보죠.
너무 앞으로 갔다, 내가.
싸워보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잡는다.
나이스.
욕 먹죠.
이거
용. 욕 먹죠. 용.
용,
용 먹을 수 있을 것
용.
용.
같아요.
에코 들어올 수 있으니까 살짝 뒤로 빠져서 땡겨봐요. 땡겨봐요. 와드부터 깨고.
네.
에코 들어오면 에코 패면 돼요. 그리고 예.
아니.
네.
에코 노플 노궁.
예.
들어올라온다.
에코 에코.
에코.
에코부터 패죠. 예.
아우.
아 죽이면 돼. 그냥 죽여.
와, 나이스!
패, 패, 패.
네, 미드만
잡았다. 아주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저쪽도 용 잘 막네. 예. 아 근데 뭐 나쁘지 않아요. 예.
네.
완전 황벨이네.
진짜 개황벨이네?
<laughs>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laughs> 왔다리 갔다리. 아.
이제 제가 사이드가 잠깐만요. 이거 붙어볼게요. 개세다.
나이스!
이거 바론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너무 세.
바론 쪽으로 한번. 예.
나이스.
미쳤다.
어차피 바론을 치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오면은 그냥 물면 되는 식으로.
네.
땡.
바론 시야장악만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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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아리도 있어요, 여기 아리.
아유, 뭐 버섯을 이렇게 야무지게 깔아놔.
Top 좀 밀고 올게요.
네.
녹탄 여기 있었어요.
네.
네.
이거. 와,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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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나이스.
바로 치세요, 바로, 바로, 바로.
저 스마 없긴 해요.
치죠, 치죠.
방금 싸워가지고 스마 없고.
에코도 bottom이고.
스마 없다고 하네요.
예, 그냥 쳐서 오면은 또 물어요. 말자가 그냥 빨아요, 바로 오면.
저 쫓겨났어요.
예.
네.
야, 이거 녹턴 오면 이거 싸워야 돼. 이제 텔 타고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이제 슬슬. 스틸각 나오니까 아니면 오케이.
아, 네. 음.
싸움 지금
들어오는 거 보이죠? 그럼 여기까지만 일단 하죠.
네.
한번 더 하자.
예. 이런 거 계속 싸워야 돼. 눈치 보다가. 오케이, 좋아요. 계속 싸우면 돼.
네.
위에 피오, 아 뭐야, 저 티모.
저 궁 썼어요, 이쪽에.
뒤에 에코, 뒤에 에코.
녹턴 온다.
응.
와, 근데 너무 세다.
안 보여가지고.
아, 보이질 않아서. 근데 계속 길게 싸우면 할만하거든요. 잠깐만. 여기까지 하죠.
텔 탔다, 텔 탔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여기까지 하죠. 네. 저쪽도 이것저것 다 빠지니까 괜찮아요.
음.
네.
네.
정.
네.
나 이거 걸리나?
이제 안 해도 돼요.
걸렸다.
네, 죽어도 돼요. 죽어도 돼. 괜찮아요.
예.
이블린까지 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맞아. 이블린은 살아야 되고. 저 텔 있거든요.
미안해.
쟤네가 만약 바론 치면 텔 탈 테니까.
저 잡을 수 있는데 잡지 말까요?
이거 잡을만하다.
뭐야, 나 이거 안 걸린 거야?
나이스!
<laughs> 그러니까
와!
나이스.
아니, 너무 세다, 근데.
약간 느낌이 녹턴 vs 이블린 싸움 같아요.
진짜 안 맺혀.
<laughs>
녹턴도 개세고 이블린도 개세고 지금 보니까.
<laughs>
진짜.
아깝다.
아, 이거 하나만 먹으면 그냥 나오는데.
이거 제가 top 가서 top 1차 좀 깰게요. 그리고 우리 나머지 미드 압박해서 이거 한 대만 좀 깨죠. 이거 한 대. 그 이블린 괜찮아요?
와, 아니, 너무
근데 이번에 위험한 것 같은데.
정말 죽었어요.
예.
죄송해요.
아하.
무리했다.
아이, 까비요.
이건 무리했다. 이거 무리했다. 죄송해요.
미드 괜찮아요?
이거
그 더 물리지만 않으면 돼요.
네. 저 집 갔다 올게요.
용사이에 딱 다리니까 용에만 맞춰서 나올게요.
아, 근데 이거
예, 저 그냥 top 1차 뚫을게요. mid clear 안 돼요?
이거 도와야 될 것 같아요. 도와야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이거 도와야 될 것 같아요.
클리어
예, 그럼 안쪽에서 클리어 안 되나? 안쪽도?
정말 이렇게 아파.
살짝 우리 라인 클리어가 모자라서
아, 그래요? 그 라인 클리어 좋은데 원래 말자제라스? 그냥 뭐 원거리에서 스킬만 쓰면 돼요.
네, 네, 라인 클리어 할게요.
예.
확인. 이제 밑 가셔야 돼.
top으로 가요, top으로 가요.
예.
빼셔야 될 듯?
용 준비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용쪽 우리 볼까요? 용쪽?
네, 이제 저 용으로 뛸게요. 아리 top이고.
그러니까.
맞아요. 쟤네 지금 정비 좀 늦거든요?
<laughs>
깡토님이 앞에서 좀 자신감 있게 물어주면 좋을 듯?
오케이, 오케이. 제가 물게요.
나 089 불쌍해.
이거 물었다.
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잘 물었고요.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요.
저 근데 스마가 없어요.
나이스.
30초 방금 썼어요.
W 1초.
오케이, 용치죠, 용. 용치죠.
스마 썼어요.
네.
네.
썼는데 라인 뺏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땡.
오면은 녹턴 접해서 쫓아내보죠. 그럼. 어휴, 뭐야, 왜 이렇게 세.
저 뺏어 먹을 수 있어요, 혹시? 약간 제가 스마가 없어가지고.
네, 빼면서.
예, 빼면서 하자, 빼면서.
뺏어 먹어. 약간 온다.
<laughs> 그거 말잘 <laughs>
아, 나 저거 말자가 저것 때문에 안 온다.
저 싸울까요?
맞다, 맞다, 맞다.
예, 지금 일단 치면서 보고 있어요.
와, 너무 세요.
Bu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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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st 하죠.
죽었어요, 말자.
예.
네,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지금 녹턴 어디죠? 발사하나?
우선 여기 있었어요.
저 피 없어요.
발사 안 하나, 녹턴?
그냥 도망갔어요, 피 없어서.
이거 버섯 밟지 말고. 오.
버섯 안 밟았네?
아이고.
예, 잘하셨어요.
아리 노플이요.
아이고, 저도 밟았다.
예, 아예 다 좋아요.
네.
예, 미드만 깨고 정비하시죠. 다 정비하시죠. 이거 미드 알아서 깨겠다, 미니언들이. 예.
네.
어디에요?
아이고.
나
녹턴이다.
미드죠?
혼자예요.
빠지면서 좀 시간 끌 수 있나? 저 태어나면 텔은 있어요?
네네네네.
타볼게요.
시야 끌었어요.
자, 이거 싸울 준비 해봅시다.
아이고.
그러면 잠깐만, 근데 나만 죽나? 우!
근데
살짝 빠지고
저 좀 멀어요? 저 좀 멀어요?
녹일 수 있나? 오케이, 싸워도 될 것 같아. 싸워도 될 것 같아. 앞점프 스타.
아, 참.
밀고 나가죠. 밀고 나가죠. 밀고 나가죠. 좋아요.
없어요.
쪼이면서
아이, 좋아요.
아, 저거 다 살아가네.
다
다 개피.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바론 가죠. 바론, 바론 가죠. 바론.
나이스, 나이스. 아, 저 쓸모 없긴 해요.
이거 탱 좀 달라붙어서 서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먹어요, 이거 먹어요.
예.
<laughs> 아,
좋아요.
북선 살아있다, 근데.
그냥 버스트 버스트 하죠.
쓸모 없어요.
버스트 하죠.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안전빵으로 할까요? 아니면 뭐 좀 이제 공격적으로 해볼까요?
공격적으로 가죠. 이블린이 잘 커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예, 미드 한번 밀고 나가보죠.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치 구도가 훨씬 좋긴 해서. 잠깐만요. 이거 좋아요.
나이스. <laughs> 네.
나이스.
<laughs>
아, 왜 깜짝 놀라.
미드 눈치 보는 중.
아이고, 조심하세요.
이제 날아온다. 뒤에 녹턴. 뒤에 녹턴 있고 저 녹턴부터 죽일게요.
앞라인 다 개피해요.
오케이, 가볼까? 판테온 점프도 가능해요. 지금 얘네 체력 없어서 판테온
아군한테 막는다. 이거 가도 돼요.
아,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점프 가능해. 오케이,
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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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깰 거 깨죠.
그냥 빨리 뽑아야겠다.
그만할까요?
더 밀어도, 그만할까요?
<laughs>
정글 먹고
아니요.
아니면
빠지세요.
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안 되나?
좀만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저기 아직 30초 2명 살아남았는데.
더 해도 될
억제기까지?
저 빼면,
네,
응.
좀, 예, 나 무서워요.
억제기까지 가능.
가능할 것 같은데.
저도 무서워요.
<laughs> 언니가 뛰면 안 돼. 언니 물어줘야 돼.
이거 먼저
그렇지.
에코 궁 빠졌고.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와요?
좋아요.
나이스!
이거 하나 더 깨보자. 하나 더 깨보자. 저 금방 깨거든요.
네.
두 개 깰 수 있겠다. 잠깐만, 이거 깨봐요. 나 죽어요! 좋아요.
<laughs> 이게 맞네요?
여기 녹턴!
설마. 뭐야, 이게 안 죽어?
아! 아팠다.
나 부활이에요.
어이,
나 데려가요.
와, 근데 이게 바로 안 죽으시네?
예, 가죠. 이거 또 할 거예요?
이거 밀면 끝날 것 같아요. 저 도착하거든요?
좋아요.
아이고, 까비.
나이스! 아, 다 죽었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끝낼
아, 너무 아깝다.
어.
수
미안.
끝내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끝낼 수 있었는데.
끝낼 수 있는,
예,
뭐, 끝낼 수
안 되나?
이제 못 끝내요.
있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예, 욕 먹죠.
네, 욕 먹죠, 용.
사용이에요, 저희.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게요. 제가 제압 골든 1등이네요.
1,550원. 그러니까 제일 높아요, 제일 높아요.
날카로운 지적이에요.
대박.
어떻게 미드로 그냥 끝내볼까요?
네, 끝내도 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네.
우리 정글 너무 잘 커서.
바텀으로 가면 되지 않아요?
예, 뭐 가고 싶은 대로 다 가세요.
안전하게 갈까요?
예, 저는 top 밀다가 텔 갈게요.
바텀 가요. 바텀 가고 싶어요.
예.
네.
마찬가지로 그러면,
레드 먹어도 돼요?
사실 없이 운영 영이라서.
예, 드세요. 예.
네.
언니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저 그냥 bottom에 붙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선생님.
<laughs>
가죠, 그냥 대놓고.
네.
땡.
갑시다. 바텀으로 와주세요.
가자, 가자.
여기 와드. 안 왔어.
음. 네, 귀여운다.
얘네 이니시 뭔가 열라고 한다. 그쵸? 옆구리에서.
네.
아, 나 살짝 불렸어.
어?
저 들어갈게요.
에코부터! 오케이, 바로 죽였다. 이 다음 녹턴 잡고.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와, 판테온 어그로 지렸다, 앞에서.
<laughs>
좋아요.
대박.
아이고.
이거.
뿌슈!
오케이, 좋아요.
뿌슈!
좋아요.
뿌슈!
예, 끝내면 돼요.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꿈으로 마무리!
와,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와, 이겼다.
<laughs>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겼다.
아, 다행이다. 이겨서.
와, 이블린 근데 아니 뭐 다 너무 잘하신다 진짜.
와.
이블린이 저희한테 손가락이 매섭네요.
그러니까요. fuck you를
네.
아.
날려버리는데요.
<laughs> 다행이다.
풍선? 어디?
암송이 또 바로 이렇게 칼초대라나 이렇게.
와.
아니 여러분 나 솔직히 피오라 생각보다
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チュキドキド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森おかえり。
솔직히 좋아해.